약함이 곧 은혜라는 것입니다. 약함 자체가 감사의 조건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은 나의 여러 약한 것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약해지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내 생각에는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느꼈는데 그 시간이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는 시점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이 세상에 그 어떤 능력도 부럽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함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무엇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이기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약할 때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약한 것, 능욕받는 것, 궁핍한 것, 박해받는 것, 곤고한 것, 불행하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상황도 발전시킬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약함을 통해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주신 것에 기뻐하고 감사하며 슬픔 중에도 더 크게 위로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고 약함과 고난까지도 받아들이면서 기뻐하고 감사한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슬픔과 고통, 애통함이 감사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